광개토대왕비는 중국 지린성 지안시에 있습니다. 북한에서 엎드리면 코 닿을 거리인 압록강 너머에 있지만 중국은 이 역사적인 유물이 자기네 땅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없도록 막고 있습니다. 여기에 맞서 우리나라도 똑같은 모형을 만들어 독립기념관에 세워놓았습니다. 이 비는 높이 6.39m, 너비 1.50m, 두께 1.53m, 중량 38톤으로 크기도 거대하지만 비석에 새겨진 글자 또한 약 14cm 크기로 4개의 면에 걸쳐 1802 글, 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언제부터인지 정확하지는 않지만 중국은 이 비석과 고구려가 자기네들 역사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니 중국도 고구려를 자기네 역사라고 우기면 정말 곤란하게 됩니다. 중국의 막무가내식 주장 배경에는 우리 정부와 사학계가 놓치고 있거나 종교적인 문제로 입이 있어도 말을 못하고 있는 어떤 부분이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사학계가 이 비의 주인이라고 단정짓고 있는 고구려 19대 광개토왕의 광개토는 넓은 땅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땅이 넓게 무너졌다는 뜻입니다. 광개토에서 정리하여 올라가면 중국이 고구려를 자기들 역사에 포함시킬 경우 중국이 자랑하는 황제와 진시황제 그리고 공맹의 무덤을 모두 파헤쳐야 합니다. 우리 사학계가 여기에 대하여 종교적인 문제로 입을 다문다면 우리는 하늘을 우러러 볼 수 없는 참상이 펼쳐지게 됩니다. 광개토대왕비의 첫 문장에 고구려 시조, 추모왕이 등장합니다. 유석시조, 추모왕 지창가야. 돌이켜보면 시조 추모께서 왕으로 나아갈 때 터를 괴롭혔다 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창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무력을 동원해 터를 못쓰게 만들었다는 의미이고 기는 추모가 왕으로 나가는 발판을 뜻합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밝혀야 할 문제는 추모의 업으로 이 업이 밝혀지면 많은 것이 드러나겠지만 이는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비문의 출자북부여라도 천재지자요 모는 하백여랑이라는 문구가 나옵니다. 북부여를 스스로 나왔으나 하늘의 임금인 제의 아들이고 어머니는 하백을 지키는 여랑이라는 정도로 해석됩니다. 추몽의 아버지 천제가 어떤 직무를 가지고 있는 임금인지는 알 수 없으나 그의 어머니는 요즘으로 치면 해병대 대장 정도의 지위를 가지고 있는 하백의 강력한 무력 집단의 수장입니다. 하백은 어신족을 말합니다. 사람처럼 반듯하게 서서 걷지만 두상이 물고기 형상이거나 살갗이 물고기처럼 비닐로 덮여있는 종족을 가리킵니다. 하백은 어신으로 물고기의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있는 막강한 집단이었습니다. 그러나 추모에게 있어서 모계사회인 하백은 언덕이 되지 못합니다. 비문에 나오는 불안강세 이유성에서 불안강세란 알을 깨고 나온 병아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어미로부터 물려받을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계란 껍질입니다. 사람도 신분제도 때문에 서자나 천출은 부모로부터 물려받을 수 없는 것이 신분이라는 허울입니다. 하백족은 그 형상이 자이고 그 신분도 자입니다. 추모의 아버지가 천재라 할지라도 그 어머니 신분이 자라서 추모의 신분 또한 자가 되어 아버지 지위를 물려받을 수 없게 됩니다. 추모의 어머니, 여랑이 추모에게 자신의 지위를 물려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지만 모계사회인 하백에서 남자가 맡을 자리는 없었습니다. 여랑은 아들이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기 바라는 마음에서 가슴을 도려내는 아픔을 딛고 추모를 아버지 곁으로 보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의 신분을 가진 추모가 천재인 아버지를 만날 수 있었을까요? 추모가 아버지를 만나려면 도에 올라야 하지만 자는 도에 발을 디딜 수조차 없었습니다. 추모의 아버지 천제도 안타까운 마음에 추모가 안전하게 머물 수 있는 곳을 마련해 주었을 것입니다. 추모가 북부여에 머물던 시기에 북부여의 신분이 민인지 인인지 알 수 없으나 하백 열왕의 아들이 북부여에 머물며 자유롭게 활동하였다면 이는 천제의 특별한 부탁이 있었다고 보아야 합니다. 부여라는 말 자체가 모계사회를 나타내므로 북부여도 당연 모계사회입니다. 모계사회에서 남자란 어떠한 지위도 가질 수 없으며 부족일의 참여도 허락되지 않습니다. 적이 침입할 때도 남자들은 노약자와 함께 대피하고 여자들이 전투에 나서는 여인국이 부여입니다. 우리가 드라마에서 보는 부여는 그 연대를 잘 살펴보아야 하고 적어도 광개토대왕비에 나오는 북부여의 연대와 삼국사기 고구려 건국기의 연대가 서로 맞지 않는다는 점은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북부여에서 추모가 왕이 되는 길을 걷습니다. 그 길이 세습에 의한 왕인지 아니면 하늘로부터 인정받는 달인지 알 수 없으나 고대의 자가 왕에 도전한다는 것으로도 엄청난 빅뉴스였을 것입니다. 그것도 북부여에서 남자가 말이죠. 북부여의 여인들은 추모의 행위를 어떻게 보았을까요? 고대의 왕이란 무턱대고 권력을 휘두른 자리가 아니라 위아래를 오가며 소통하고 봉사하는 자리였습니다. 천제의 아들로서 왕이 되려면 백성을 위해 봉임 성과가 있어야 하였기에 추모도 봉임을 시작하면서 왕이 되는 길을 걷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추모의 봉임은 우에서 관심을 보일 정도로 큰 프로젝트였고 하늘이 뒤바뀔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북부여에서 지내고 있는 추모가 하늘에서 내리는 달이 된다면 추모를 따르는 북부여 남자들도 당시 부여왕보다 높은 벼슬길에 오를 가능성이 있게 됩니다. 문제가 여기서 끝나면 괜찮겠지만 이를 지켜본 남자들이 부족일에 참여하겠다고 나선다면 모계사회인 북부여의 기본 질서가 흔들리게 됩니다. 따라서 하늘과 북부여가 추모라는 새싹을 잘라야 하는 공동의 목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하늘과 북부여가 추모를 제거하기로 합의를 봤지만 북부여의 전사들은 난감한 상황에 빠집니다. 추모의 신분이 자라 하더라도 천제의 아들 몸에 칼을 들이밀기에는 찜찜한 구석이 많았습니다. 용왕보다 높은 하백 열왕의 아들을 건들고 물가에 접근했다가는 십중팔구 물귀신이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추모를 따라다니며 기고만장해져 있는 북부여 남정네들을 두고만 볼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사실 북부여 여전사들 입장에서 보면 남정네들이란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가냘픈 존재였습니다. 북부여에서 남자란 아이들을 돌보며 여자를 즐겁게 하는 존재로 천제와 열왕의 아들만 아니면 당장에 잡아다 물고를 내버렸을 것입니다. 북부여 지도자들은 고민에 고민을 거듭한 끝에 계책을 짜냅니다. 북부여는 추모의 터를 여전사들에게 훈련장으로 내줍니다. 여전사들은 추모의 터에서 말을 타고 달리며 활을 쏘고 진법 훈련을 합니다. 추모의 터는 삽시간에 폐허가 되어버리지만 여전사들의 훈련은 중단되지 않았습니다. 북부여의 남정네들은 여전사들이 말을 몰고 달려오자 멀찌감치 피했습니다. 괜히 알짱거리다 두들겨 맞기 십상이고 여전사들에게 밉보였다가 병신된 남정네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상황이 이러자 북부여에서는 누구도 추모와 어울리려 하지 않았습니다. 추모는 피를 토하는 심정이었으나 손을 털고 북부여를 떠나는 것 외에 별다른 뽀쪽한 수가 없었습니다. 세인들은 빈손으로 북부여를 떠나는 추모를 불황강세 생이 유성인이라며 칭송하기 시작합니다. 추모의 신분이 자라서 불황강세가 당연한데 세인들이 성인으로 칭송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추모가 북부여에서 무엇을 하였는지 모르지만 달에 오를 수 있는 것을 깨끗하게 포기하고 나왔기 때문입니다. 생이 유성인은 추모왕이 생겨날 때부터 성인이었다는 칭송으로 여기에서 생은 씨앗이 익어 땅에 닿기 직전까지를 말합니다. 따라서 생이 유성인은 추모가 어머니 몸속이 아닌 아버지 몸속에 있을 때부터 성인이었다는 뜻입니다. 추모가 북부여를 떠나올 때 누군가 불러서 멍에를 씌우고 명을 내립니다. 무엇을 멍에로 씌웠는지 알 수 없으나 내린 명은 남쪽 순행입니다. 순행은 왕이 하는 것이나 추모의 경우는 신분이 자임으로 순행을 마치면 신분을 민으로 하여 정식으로 왕에 봉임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추모는 하늘에 오를 수 없고 갈 수 없는데 누가 하늘로부터 이런 약속을 받아내었을까요? 추모의 아버지로 추모를 불러 약속을 전한 후 멍에를 씌우고 명을 내린 이도 아버지입니다. 천제는 추모를 아들로 인정하고 모든 자식을 한자리에 부르니 이복형제간 얼굴도 익힙니다. 그러나 이날의 첫 만남이 마지막이었다고 우리 한학은 전합니다. 추모는 아버지의 명에 따라 멍에를 지고 남쪽으로 순행하지만 그의 신분은 변한 것이 없었습니다. 추모는 자신의 신분에 따라 가장 낮은 길인 하로를 이용할 수밖에 없었고 그 때문에 부여엄니대수에 이르고 맙니다. 고대의 길이란 신분에 맞춰 정해져 있었습니다. 도는 하늘님이, 상로는 관리들이, 중로는 인들이, 하로는 자들이 다니는 길이었고 이중하로는 매우 험하고 위험한 길이었습니다. 하로는 길이 갑자기 사라지거나 낭떨어지거나 뻘밭으로 된 길을 말합니다. 추모가 하늘로부터 인정받은 왕이라면 말이나 가마를 타고 안전한 도를 이용하겠지만 신분이 자인 그는 하로를 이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추모가 공식적인 왕이 아니라는 문장은 또 있습니다. 부여 엄니대수 왕림유로날 추모가 엄니대수에 다다라 왕에 임하여 묘락일 말씀으로 합니다. 이는 하늘이나 천제로부터 받은 신표 즉 임명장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날 아시황천지자 모압의 결항 추모왕 말씀으로 가라사대 나는 시황천의 아들이고 어머니가 하백의 열왕인 추모왕이라는 뜻입니다. 이 문장에서 추모왕의 아버지 직임이 구체적으로 드러나지만 이번에는 직위가 사라집니다. 황은 환단 이전의 하늘인 백으로부터 직접 명을 받는 하늘님을 말하는데 단군이 무너지면서 백으로부터 명을 직접 받는다는 사기꾼이나 사이비 집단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진시황제도 이 중 한 사람입니다. 시황천은 이를 바로잡는 하늘로 하늘을 사칭하는 사기꾼이나 사이비 집단을 잡아다 족치거나 처벌하는 무력 사법 집단을 말합니다. 추모의 아버지가 시황천의 천제인지 아니면 다른 직위인지 확실하지 않지만 추모왕이 엄니대수에 이르러 왕에 임한 것을 볼 때 시황천제로 보아야 합니다. 추모왕이 엄니대수에 이르러 왕에 임한 것은 후세의 유학자들로부터 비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추모왕이 북부여를 떠날 때 불안강세라 세상이 성인이라 칭송했다고 비문에 적어놓고 다음 줄에서는 엄니대수에 이르러 왕에 임했다고 적고 있습니다. 이 문구는 유학 기반 사회에서 일구위원 이부지자가 되어 사람 취급을 안 하거나 짐승 취급해도 후손들이 응대를 못하게 됩니다. 실제 삼국사기는 고구려 건국기에서 주몽을 이부지자로 만들어 놓고 더 나아가 생부가 누군지도 모르는 실함으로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 비가 장수왕 때 세워졌다면 고구려가 유학을 받아들이고 장려한 이후로 자자손손 망신살 뻗치는 내용임을 알고도 이를 당당하게 기록했다면 그만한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추모왕이 엄니대수에 다다라 왕에 이르기 전까지 그의 신분은 공식적이든 비공식적이든 자였고 유학도 자가 일구연을 하든 일구십원을 하든 탓하지 못합니다. 특히 불안강세가 왕에 임하기 전이라 책 잡힐 일도 아닙니다. 이것을 가지고 김부식이 고구려 건국기를 이상하게 만들었다면 그가 이상한 사람이 됩니다. 어쩌면 김부식도 이 비문을 보지 못해 일어난 실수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위하연가 부구, 거북들은 나를 위해 떠올라 멀리 잇대거라. 추모왕의 말이 끝나기 무섭게 거북들이 떠올라 잇대기 시작했고 곧이어 강 건너에 다다랐습니다. 위하연가부구라는 문장을 자세히 살펴보면 거북들은 소름끼치는 협박을 당한 것입니다. 거북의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있는 집단은 천재가 아니라 어신인 하백입니다. 이런 하백의 최고 무력 집단 수장인 열왕의 아들이 거북들에게 다리를 놓아달라고 요구합니다. 뿐만 아니라 추모왕의 아버지가 시황천제라면 제왕이 아니라 옥황상제도 잡아다 족칠 수 있는 권력자입니다. 추모왕의 도강은 엄니대수에 살고 있는 거북들에게 있어서 거북 전체의 생사가 걸린 중대한 문제였을 것입니다. 추모왕이 강을 건너다 삐끗하여 발끝에 물이라도 튀는 날이면 열왕의 칼이 아니라 저쪽에서 지켜보고 있는 하백랑의 칼이 거북의 목을 먼저 가르기 때문입니다. 실제 이때를 말하는지 모르지만 우리 한학에서는 큰 거북들은 잇대어 다리를 만들 때 어린 거북들은 갈대를 베어나르고 쌓아 강을 건너는 열왕 아들의 발이 물에 닿지 않게 했다는 말이 있습니다.